밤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런 말이에요. 서로 인사하는 거. 어제 그 그대로 이어서 할게요. 우리 밴드 이름은 다 알죠? 현대, 현대참선원, 그 다음에 노천교육원 두 개 아무 때나 유튜브 시청자분들도 치면 됩니다.
네.
그러면 실시간으로 이런 공부거리를 제공해줘요. 정보 같은 거. 노천교육원을 줄여서 노교라고 하거든. 근데 우리 노교는 공부를 하기 위한, 공부를 위한 공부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공부로 해가 뜨고 공부로 해가 지고 그래요. 요 제가 서 있는 쪽에서 우측이 해인사 말사인 금대야. 지리산은 금대 서대 보면 다 본다고 하거든. 용이, 아, 이거 좀 센데 아침부터. 제목 적기 전에, 원래 제목은 지구 공동체의 부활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아침에 용을 먼저 얘기해 봤거든. 유일하게 사람 몸에 들어올 수 있는 두 가지 텍스트가 있어요. 요렇게 사람 몸에 들어오는 거. 여기는 영들도 못 들어와요. 그거는 기막 안에 있어요. 요게 인체고 육체입니다. 요 기막 안에 있다고. 요 기막이 사 미터예요. 밑으로도 있는데 생략할게요. 위로도 사 미터. 기운의 막이에요. 이게 있고 없고의 차이는 굉장합니다. 그리고 기막이 거의 다 찢어져 있어요. 이 조각난 채. 그래서 요 몸에 들어올 수 있는 카테고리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가 용이고 하나가 빛입니다. 요렇게. 근데 빛도 종류가 있어요. 여러분이 신통 존자인지 마스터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 확인하는 방법 중에 최고 빠른 게 빛의 카테고리입니다. 요게 세 개가 있거든. 빛은 제가 자주 소개하는 에이포, 그 다음에 주먹 버전, 하나는 접시 버전이에요. 요렇게 요 빛의 카테고리 요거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 black and white를 보면 왜 빛의 시대로 안내하고 빛의 척도를 조율하고 체크할 수 있는지 잠깐 설명드릴게요. 이 몸에 빛이 에이포 용지는 눈으로 보는 거예요. 주먹만한 것도 눈으로 보는 거예요. 이 접시도 눈으로 보는 건데 요 세 가지 카테고리 중에 접시만한 게 이렇게 앉아 있으면 접시만한 게 이마, 인당 쪽으로 머리 쪽으로 들어오는 게 있고 접시는 요만한 거예요.
잡채 놓고 하는 거 알죠? 네. 접시. 그 접시 이건 너무 크죠? 그 접시 크기만 게 실제 크기가 요만하다고 보면 요게 이마 쪽으로 쑥 들어오는 게 있고 하트 쪽으로 들어오는 게 있어요. 가슴. 그러면 이마 쪽으로 들어오면 영능력자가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하트 쪽은 천도쟁이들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천도쟁이라니까 개벽쟁이 들어봤죠? 예. 그래, 그런 식으로 정리해서 다 눈으로 보는데 요 접시만한 빛의 카테고리는 몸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빛의 버전입니다. 근데 용도 여러분들이 들어오는 게 있어요. 그걸 신용이라고 합니다. 나만의 나를 안내하고 가이드해주는 용이 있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약손 해볼게요. 약손 버전도 딱 정해져 있어요. 텍스트가. 약, 약손은 열은 열인데 대열이 딱 낍니다. 그게 손바닥 끝에서 손가락 끝에서 고무장갑 딱 끼는 크기까지. 여기가 타들어가서 녹아내릴 것 같아요. 이게 약손 버전이에요. 어통은 옆구리 끝까지 하체로 내려가는 경우가 없습니다. 감기가 상초, 상초 열 때문에 생기는 거잖아요. 그죠? 그것처럼 하초까지 내려가지를 않아요. 옆구리까지 타 죽을 것 같아요. 태양의 강력한 에너지가 녹아내리는 것처럼 대열이 찾아오는데, 선생님들이 저한테 유튜브 시청자분들하고 상의를 하거나 상담을 하거나 꼭지를 따라오고 독대를 하러 오면 상담하러, 선생님 저 그 대열 경험 많이 해봤어요. 이런. 대열은 자주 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상담하는 건 다 화병 내지는 공황장애예요. 그런 열이 아닙니다. 그리고 또 꼬리뼈가 아파서 혼났어요. 그런 꼬리뼈의 고통이 아니에요. 딱 이십 분간 지속되는데 숨 쉬는 것도 아픈 그런 꼬리뼈의 고통이 있어요. 딱 이십 분 맥시멈이. 자, 요 상태에서 이 빛의 카테고리예요. 이게 신탕 존자들의 일종의 척도예요. 이렇게 가늠하는 잣대 같은 거. 이 번이 전율이에요. 요렇게. 지구공동체의 부활인데 왜 하필 또 새벽 다섯 시 반도 안 됐는데 아침 바로 신통으로 들어가느냐면, 지구공동체의 부활은 저희 노천사랑방 문화운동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왜 하필 그 많은 텍스트 중에 사랑이냐? 사랑은 국경이 없어요.
국경 없는 것 중에 음악도 있거든. 그 다음에 사랑도 있고 돈도 국경이 없습니다. 이게 달러의 기축통화가 이게 만국 공통어예요. 음악. 저는 도인되기 전에 팝 칼럼니스트가 되고 싶었거든. 음악을 너무 좋아했기 때문에. 지금도 음악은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 음악은 윤려적, 풍류적, 사랑도 요런 거, 돈도 이게 시공이 없어요. 국경이 없고, 그래서 안 해가는 곳이 없고 세상에 미치지 않는 데가 없다고. 그래서 요 텍스트 중에 요 버전을 때타지 않은 참된 기운을 그대로 농축시켜서 사랑방 문화운동이라고 제가 명명한 거예요. 그래서 지구 공동체의 부활을 꿈꿀 때 요 텍스트가 음악. 그래서 서양 사람들은 다리를 까딱까딱까딱 합니다. 락앤롤 같은 거 오 하면서 막 트위스트 짠짠짠 이런 거 이해되죠? 트위스트 막 이거. 근데 우리는 얼쑤 하고 음량의 조화로 다리 까딱거리면 복 나간다 그래. 아시죠? 네. 그러니까 우리는 아리랑 이게 윤려적 컨텐츠라고. 됐죠? 그래서 서양 사상사가 심지어는 한 덩어리인데 요렇게 다를진데 진짜로 신통하고 방통하고 영통하고 기통한 노교의 공부가 있다고. 그게 나와버렸어요. 그러다 보니 유튜브를 찍다 보니까 이렇게 많은 선생님들이 저하고 마주하고 있는 거 요까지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그런데 공동체를 부활시킬 때 뭔 거리가 있어야 돼. 사랑이라는 텍스트로 하나로 규합하고자 하는 명사적 단어를 하나 끄집어냈으니까 거기에 어떤 식으로 사랑할 건지. 여기가 무슨 카바레는 아니잖아요. 사모님 손 한번 잡아주이소. 이건 아니잖아요. 그죠? 하트와 하트끼리 이심전심. 부처님께서 마가섭 통해서 하트 꽃 한 송이로 법을 전달하는 것처럼 여기에 정말로 신통하고 요 하나 텍스트만 봐요. B책 카테고리인데 여러분들은 요 에이포 용지만하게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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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에이포 용지 크기만하게 이게 일 초에서 딱 육 초 갑니다. 육 초 넘어가는 사례는 거의 없어요. 거의. 그리고 너무나 큰 기운에 노출돼 갖고 우리 공부 중에 유튜브 시청자분들도 다른 단체에서도 나는 주문 수련이나 경전 수련이나 사경이나 그 다음에 몸 공부나 마음 공부나 신 공부나 하고 있는데 너무너무 어지러움 중에 노출되는 경우 있어요. 팍 쓰러졌다 일어나면 최고 좋은데 여러분은 몸에 대한 안정의 욕구가 있어서 세면대라든지 책상이라든지 잡고 최선을 다해서 안 쓰러지려고 버팁니다.
왜 그러냐면 쓰러지면 치매라든지 심장마비라든지 이런 정보의 힘이 여러분한테 엉켜 있어서 그래요. 그렇다고 이거 보는 시청자분들하고 선생님들도 쓰러지는 게 좋은 건 같다, 팩 자빠지고 이런 거 하지 마요. 머리 찍혀, 발꿈치 찍히고. 그 절대 그렇게 흉내내지 말고, 어지럼증이 있을 때 이건 팁이에요. 너무 큰 기운이 뻗친다. 일종의 천지 기운이 밀고 내려온다. 이럴 때는 양반 자세로 앉는 거 아니에요. 살짝 이렇게 쭈그리고 눈만 살짝 감고 일 초, 이 초 하면 거짓말처럼 없어져요. 이게 팁이에요, 일종의. 이래 신소사이어티 공부하는 카테고리. 그리고 혀를 살짝 천장에 갖다 붙이고 그러면 일 초, 이 초 하면 그 어지럼증이 거짓말처럼 없어져요. 이걸 신의 입자라고 하거든. 공부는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이 몸뚱아리가 있기 때문에 이 그릇대로 하느냐. 이제 어제는 좀 까불었으니까 오늘은 진짜 공부답게. 아니면 정신, 영혼이라고 합니다. 이 그릇대로 노느냐. 요 두 가지밖에 없어요. 그러면 몸그릇이 가장 바닥까지 고분자 해보자고 쪼개뿌리면 분자화되면 그걸 미시 입자라고 합니다. 정신을 딱 쪼개버리면 그걸 신의 입자라고 해요. 요 두 가지 카테고리 공부인데 요 몸그릇이 향하는 텍스트가 가장 좋은 게 빛이에요. 빛. 그게 요 에이포 용지만하게 선생님 저는 사각형으로 안 나오던데요. 이런 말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에이포 용지만하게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 나는 빛이 사각형으로 매주처럼 이렇게 안 나오던데 요렇게 물으시면 안 돼요. 요만한 크기로 요렇게 나올 수도 있고 요렇게 됐죠? 막 요렇게 에이포 용지만하게 요렇게 나올 수도 있고 요렇다라는 거예요. 반짝반짝반짝 이렇게. 그럼 요걸 나는 안 봤는데 동의할게요. 안 봐도 돼. 하나의 패키지예요, 이게. 그럼 빛, 전율, 우리끼리 말로 하품입니다. 이거는 뇌의 온도가 신의, 신의 입자의 온도로 떨어져서 그래요. 어디까지? 꼬리뼈까지. 이게 노천 학문이 특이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이포 용지에 빛을 보듯 주먹만한 거, 어제 말한 거 요렇게 앉아 있는데 상대방의 허리 뒤로 요렇게 도깨비 불 움직이듯이 퉁퉁퉁퉁 튀면서 주먹만한 빛 덩어리가 주먹만한 거 두 개 내지는 한 개 더 있어요. 두세 개가 퉁퉁 튀는 거. 그게 빛의 카테고리라 그래요. 홀로그램이 눈에 드러난다라는 건 초안을 얻을 확률이 매우 높다. 이런 뜻이에요.
이 하품은 산에 막이 있어요. 요렇게 시동을 걸거나 지리산 가야 되겠다 유튜브 보고 보고 시청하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눈물이 그냥 흥건하게 고이면서 주르륵 흐르는 거. 하트가 뭉클하고 따뜻해지면서 그건 이 노천과의 만남이라 그래요. 필연적으로 우연을 가장했지만 우연 위에 있는 게 필연이거든. 요렇게 우연을 가장한 필연이에요. 그것은 지나고 나니까 우연, 필연, 당연 이렇게 너무나 당연한 듯이 이 공부를 하게 돼 있고 만나게 돼 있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운명, 위에 있는 걸 숙명, 그 위에 있는 걸 천명이라 그럽니다. 이 명은 너무나 거룩하고 극해서 갖다 댈 말이 없어. 기운을 돌리는데 밝은 대로 돌려보라고. 완벽하게 정해진 틀이 있는데 그 고정관념의 틀 속에 코드예요. 놓여보라고. 하늘의 준엄한 뜻을, 천의를 받들어 보라고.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운명을 믿고 엉키는 자들은 C급들이라서 죽 먹고 죽 빨아먹고 살아요. 일평생. B급들은 구경꾼입니다. 여기로 올라탈 수도 있고 절로 가서 껄뱅이처럼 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왔다 갔다 여기로 갔다 사사사 여기로 갔다 이래가 중생인 거예요. 그렇게 정리하면 돼. 그 다음에 천명은 하트가 대의와 정의로움으로 도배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진짜 두려움이라든지 이런 게 없어요. 미래에 대한 기대감만 있어요. 요거는 하나씩 풀어볼게요. 사 번이 진동이에요. 여러분 좋아하는 펄스, 떨림. 이게 신통존자들의 텍스트예요. 나는 저기에 이게 한 패키지입니다. 하나의 상품이에요. 따로 두지 말고 이거 없어도 좋아요. 그 다음에 주먹만한 거 나 봤는데 와, 내가 진짜 천도쟁이란 말이가. 우리나라에서 여러분 이름만 대면 알만한 분이 있어요. 남자분이. 그 남자분이 일 년에 천도 현역으로 한창 뛸 때 얼마 번 줄 아세요? 천이백억 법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이름만 들면 알만한 여자 마스터가 하나 있어요. 그 여자가 사백오십억에서 칠백억 가까이 법니다. 지금도 일 년에 천도로. 그런데 그 두 분 다 여기에서는 말씀은 못 드려요. 영급의 등급을 끄고 말씀드릴게요. 일 분만 쉬겠습니다. 예.